안녕하세요. 랑랑티비입니다. 여기는 농다리 전망대입니다. 가보시죠. 고고고!
안녕하세요. 랑랑맘입니다.
뭐가 비밀인데?
제 똥꼬가 저렇게 못 뛰면서 꼭 저렇게 도전을 한답니다.
내가 아빠 촉 쳤잖아.
응.
그거 비밀?
아이, 그래도 잡으러 갔잖아.
아유, 순진한 채똥꼬. 아빠 때리고 도망간 것만 생각하고 잡힌 건 생각을 못하네요.
그죠?
캐치 티니핑을 제일 좋아하는 똥콩이 마법은 주주 마법 쓰네요. 캐치 티니핑은 귀엽지만 주주는 예뻐서 더 좋아하나 봐요. 예전에는 주주가 뭔지 모를 때는 그냥 무심코 넘겼는데 요즘은 주주를 보면서 자꾸 예쁘다는 소리를 하네요. 많이 컸나 봐요. 예쁜 게 뭔지 알 나이가 된 걸까요? 이 양쪽에 있는 나무들이 메타세쿼이아 나무예요. 그렇게 한 번쯤 건너오려고 했는데 매번 올 때마다 꼭 일이 생겨서 못 건너왔네요. 이제 드디어 건너왔어요. 여기 메타세쿼이아 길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나무는 작지만 몇 년 지나지 않으면 여기 농다리의 명물이 되겠죠. 이 아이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호랑이 온다는 소리에 벌떡 일어나네요. 아직까지는 순진한 똥콩이랍니다. 때마침 숲속에서 부지럭대는 소리까지 나서 똥콩이가 겁을 먹었나 봐요. 아빠 손을 꼭 잡고 가네요. 요즘 똥콩이가 걷는 걸 싫어해서 아빠가 띠를 메고 나왔는데 띠를 메고 있어서 그런지 더 걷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오늘 영 똥콩이의 활발함이 발동이 안 걸리네요. 아까 산에 갔다 온 게 무리였나 봐요.
사랑아, 예랑아, 누가 더 빨리 저 앞까지 뛰나 내기 할까? 하나, 둘, 셋, 뛰어!
시작!
예랑 빨리 뛰어! 언니 따라가!
아직까지는 언니에게는 안 되네요.
예랑 힘들어? 그럼 이따가 음료수 줄게. 언니 따라가서 찍어봐. 언니 찍으면 음료수 줄게. 뛰어!
결국 웃음이 터져서 못 따라가네요.
마법 쓰고 쫓아가!
어. 결국 마법사는 똥콩이 반칙! 언니 잡으려다가 결국 또 넘어지네요. 마법을 아무리 써도 언니를 따라갈 순 없나 봐요. 아무리 열심히 따라가려 해도 언니의 산은 높네요. 언니는 다음 기회에 이기는 걸로 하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멋지게 해가 떨어지고 있네요. 저걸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어요. 힘들게 여기까지 왔으니 잠시 쉬었다 가야죠. 너무 멋지죠?
쌀쌀쌀에 곱게 빻아서 말랑말랑 쫄깃쫄깃 반죽해 동글동글 동글 굴리자 콩 쏙쏙 깨 쏙쏙 넣었지. 내가 만든 송편 맛있어. 모양은 우글쭈글 미워도 뱃솔잎에 푹푹 쪄내면 콩 송편 깨 송편 모두 맛있어. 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너무 맛있다.
언니가 막고 있어서 조금 심술이 났지만 마법 한번 쓰고 가실게요.
나비
반짝반짝은 안 보여?
해야지.
해주세요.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네. 둥둥 하늘에서도 둥둥 하늘에서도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네.
여기가 생각보다 가파라서 올라오는 모습을 찍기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내려가는 사진은 있네요. 오늘 최 기사님이 메고 온 띠 마지막 때는 결국 사용이 되네요. 랑랑티비 오늘도 여기까지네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